지금 피티가 끝났어요. 십이 일 만에 피티를 받고 운동을 거의 일주일 넘게 쉬다가 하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완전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. 지금 플랭크 하라고 하셔가지고 플랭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짠! 오늘은 우리 현재 고기 백오십 그램에 미니 아스파라거스 구웠고 쌈채소랑 매운 고추 그리고 현미밥 반 이렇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왜 저기서 저러고 있을까? 초콜릿 코너에서. 왜, 왜 초콜릿 과자를 보고 있죠? 뭐죠?
구경 좀 해봤어요.
어, 구경한 거죠? 어, 알았어. 운동 끝! <laughs> 여러분, 저는 피티 끝나고 개인 운동으로 플랭크랑 힙 운동 하고 이제 유산소를 하면 집에 갈 수 있어요. 바프까지 거의 삼십육 일 남아서 거의 요즘 헬스장에 두 시간 이상씩 있는 것 같아요. 남은 시간 화이팅! 오운원! 나 고생했다. <laughs> 오늘은 주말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도 피티를 받으러 왔고요. 화이팅!
내려갈 때 쭉 올려, 천천히 쭉 들어가죠. 천천히 내려갔다가 쭉 올려. 그렇죠. 다시 벌려주고, 네. 여기서 허리 뜨지 않게 누르면서, 허리 누르면서.
하다 중간에 꺼져서. 여러분, 저희는 삼월 일일 날 이렇게 유대리랑 운동하러 왔어요. 지금 제가 유대리 다리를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
다리 좀 찢어주세요.
파이팅!
<laughs> 가은이 차례야. 성공. 한, 한 시간 했다. 박가은 어딨어? 저기 있다. 아이, 들켰어. 맨날 들켜.
안녕하세요.
냄새 좋아. 야, 삼월 삼일이 삼겹살 먹는 날 아니냐?
맞아, 삼삼데이. 삼겹살 데이야.
이씨. 마부자 먹고 싶다, 그치? <laughs> 갈까? 안녕. <laughs> 한 시간 못 채웠어요. 피티 받으러 왔어요. 션쌤. <laughs> 안녕. <laughs>
자, 견갑 딱 대주고 천천히 쭉 올려주고.
하고 더 세게. 오케이, 여기까지.
제가 이제 촬영을 가야 돼서 집 가서 밥 먹고 준비해야 되니까 오십 분만 잘게요. 까하, 토요일에도 운동하러 왔습니다. 이거는 저랑 폴댄스 같이 했던 친구 예은이가 선물해준 레깅스입니다. 예쁘죠? 회색깔, 딱 없는 색깔. <laughs> 오늘도 화이팅! 여기 어디예요?
더메리어라고 샐러드 맛집이거든.
<laughs> 오늘 두 시간 wait하고 지금
어, 힘이 없네요, 다리.
가은이가 맛집 데려와줬어요.
오 분 원. 둘 다 소스는 오리엔탈로 하고요. 구운 호밀빵 이거 하나 추가할 건데 이건 뭐 치즈 감자로 해주세요.
아, 가은이가 사준다. 비싼데요, 꽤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너 이거 뭐지?
호두 인절미?
호두? 네. 감사합니다.
우와.
와, 가은아 잘 먹게. 이게 밥이래요. 흑미밥 이런 건가?
응.
짠.
호밀빵 먼저.
잘 먹겠습니다. 나도 혼자 먹어. 그렇게 맛있어, 밥감은?
어때? 소스 맛있어?
흑임자 맛이 크게 안 나.
음.
그냥 호밀빵 맛. 근데 맛있어. 음, 이 정도도 행복하다.
운동 고생했네.
고생했어. 음, 맛있어, 계란.
음, 단호박이야? 음. 음. 맛있지 않아, 밥? 음, 꾸덕꾸덕한데?
닭가슴살 왜 이렇게 부드러워? 이거는 치즈 감자. 야. <laughs> 이게 맛있다.
진짜 맛있어? 이거야?
약간 짭짤해. <laughs>
너무 분위기가 클래식해가지고.
그니까 너무 클래. 되게 조용하게 먹게 된다.
음. 그럼 저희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
다들 건강 챙기시고 맛있는 식사 하세요.
안녕.
<laughs> 그리고.